안녕하세요. 서윤이가 바품을 함께 만들어 볼 건데요. 만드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슬라임 준비물은 슬라임인데요. 슬라임만 있으면 돼요. 먼저 슬라임을 동그랗게만 해요. 그리고 쭉 핀 다음엔요. 이렇게 옆에 쭉 조금만 당기고 또 옆에 조금만 당기고 이걸 다섯 번만 하면 돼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했으면요. 바닥에다 놔요. 그리고 이렇게 하트 모양 듯이 이렇게 해주고요. 또 밑에도 똑같이 좀만 잡아당겨주면 돼요. 그리고 요것도 조금씩 잡아당겨주고요. 옆에도 조금씩 이렇게 잡아당기면 좀 뚱뚱해지잖아요. 그걸로 양쪽 손을 잡고요. 쭉 이러면 바품이 이렇게 돼요. 여기 구멍이 나면은 이렇게 쏙 들어가는데 아직 구멍이 안 나가지고 안 들어가요. 자, 그러고 이쪽에서 소리를 들으면요. 이렇게 신기하게도 소리가 나요. 그러면 서윤이의 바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